제외한 전 지역에서 하락세를, 세종과 제주의 경우는 상업용 대지가 12년 1개월 만입니다. 가장 큰 하락세를 보인 지역은? 안녕하세요. 전국 부동산 개발 정보를 전문으로 전해드리는 지존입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던 아파트값이 가파르게 빠지면서 부동산 시장 하락세가 짙어지고 있는데요. 최근 부동산 뉴스를 보면 집값 폭락 소식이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집값 상승 소식으로 가득 찼던 뉴스와는 대조적인데요. 예상보다 빠른 집값 폭락에 주택 매수세는 물론 청약시장까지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본격적인 주택시장 침체기에 진입하면서 주거용 땅값까지 하락세로 돌아서고 말았는데요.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주거용 대지 지가 변동률은 지난 10월 전월 대비 0.131% 하락하며 8년 2개월 만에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11월에도 0.177% 떨어지며 낙폭을 키웠는데요. 토지는 통상 한번 오르면 떨어지지 않는 성향이 강함에도 불구하고 싸늘하게 식어버린 주택시장 투심의 영향을 받고 말았습니다. 실제 그동안 우상향 그래프를 그리며 상승하던 주거용 땅값이 힘을 쓰지 못하는 모습으로 주택시장 침체기가 길어질 수 있다는 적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기준으로 전월 대비 시도 주거용 대지지가 변동률을 살펴보면 강원도를 제외한 전 지역에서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수도권에서는 서울, 인천, 경기 순으로 낙폭이 컸습니다. 지방에서는 대전의 낙폭이 가장 컸는데요. 충북, 울산, 세종이 뒤를 이었습니다. 세종과 제주의 경우는 상업용 대지가 각각 0.369%, 0.098% 하락하면서 주거용 대지보다 더 많이 떨어진 점이 특이한데요. 상업용 대지의 경우 내수 경기 부진에 따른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주거용 대지를 선두로 하락세가 나타나자 11월 전국 지가 변동률도 마이너스 0.005%로 하락 전환했는데요. 이는 2010년 10월 이후 12년 1개월 만입니다. 토지는 한번 오르면 하락하기 쉽지 않은 하방 경직성이 강함에도 불구하고 하락세를 면치 못했는데요. 수도권은 0.019% 하락했고 지방권은 하락 전환은 면했지만 10월 0.107%에서 11월 0.018%로 상승폭이 줄어들었습니다. 먼저 수도권 지가 변동률은 서울과 인천이 각각 0.088%, 0.085% 하락했습니다. 특히 서울은 25개 구 중 서초, 강남구, 성동구를 제외한 22개 구가 모두 하락세로 전환하면서 9년 2개월 연속 상승세를 멈춰 세웠는데요. 구별로는 성북구, 서대문구, 관악구, 동대문구 등의 순으로 낙폭이 컸습니다. 눈에 띄는 것은 강남 4구에 속하는 송파구와 강동구도 하락세를 피해가진 못했다는 것입니다. 경기의 경우 전월 대비 0.135%에서 0.076%로 전체 평균 상승폭이 줄어들었지만 구리시 의정부시, 안양시, 동두천시는 지가가 하락세로 전환됐습니다. 전국에서 11월 지가 변동률이 가장 큰 하락세를 보인 지역은 세종시 2구, 이어 제주, 대전, 서울, 인천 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처럼 토지시장에도 하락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가운데 전국의 땅값 가격 산정의 기준이 되는 표준지 공시지가도 2023년에 6% 가까이 떨어집니다. 통상 공시가격은 실거래가보다 낮게 책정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정부는 부동산 시장 침체가 이어지면 공시가격이 실거래가를 역전하는 현상이 확대될 수 있다고 판단하고 2020년 수준으로 공시가 현실화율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2023년 전국 표준지 공시지가는 2022년보다 5.92% 하락하며 2020년 수준으로 되돌아갑니다. 2022년 변동률인 10.17%보다 16.09%포인트 하락한 것인데요. 표준지 공시지가의 하락은 2009년 이후 처음이자 2006년 변동률 집계가 시작된 이래 가장 낮은 기록입니다. 표준지 공시지가는 정부가 전국 공시 대상 토지 3,502만 필지 중 대표성 있는 56만 필지를 선정해 평가하는 가격인데요. 시도별로는 경남 표준지 공시지가 변동률이 마이너스 7.12%로 하락폭이 가장 컸고 이어 제주, 경북, 충남, 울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용 상황별로는 임야, 농경지, 주거, 공업, 상업 순입니다. 주택시장에 역대급 한파가 들이닥치면서 토지시장도 이를 버티지 못하고 있는데요. 반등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상황이 이러하다 보니 개발사업 여부에 따라 토지가격 양극화가 심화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토지의 옥석을 가리기 위해서는 카더라가 아닌 고시공고를 통해 무엇보다 정확한 개발 정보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존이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만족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마세요.